자, 이번 시간은 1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겠는가? 기울기라는 것은 기울어진 정도를 얘기하는 건데요. 자, 1차 함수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때 x 앞에 있는 계수, 이 계수가 바로 이 1차 함수의 기울기입니다. 기울기가 바로 뭐라고요? X의 계수, 1차 함수의 x의 계수가 바로 기울어진, 그 그래프의 기울어진 정도, 즉 기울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기울기는 뭐냐면요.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Y값의 증가량과 x값의 증가량의 비가 바로 뭡니까? 기울기예요. 자, 그렇다면 제가 저 그래프를 자, 이렇게 볼게요. 자, 그래프를 ax 플러스 b를 제가 뭐 이렇게 그릴게요. 자, 얘는 y는 ax 플러스 b다. 자, 요 1차 함수 위에 두 점을 잡을게요. 한 점을요, x1, y1. 자, 한 점을요, x2, y2 할게요. 자, 1차 함수 그래프 위에 점을 잡았어요. 자, 그러면 x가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자, 보세요. x가 얼마큼 증가했습니까? 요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이만큼 증가했죠. 그죠? 그래서 얘는, 자, 볼게요. 여기서 x가 얼마큼 증가했습니까? x1에서 x2까지 증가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요. 여기서 요게 x2죠. 그죠? x2. 요게 뭡니까? x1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요게 바로 증가된 양이잖아요. 그죠? 요것이 요거랑 똑같잖아요. 그럼 얘는 뭡니까? x2에서 요게 지금 x1이잖아요. 그러면 x2에서 얘는 x1을 뺀 거죠. 즉, 증가분은 얼마입니까? x2-x1이에요. 그렇죠? 즉, x1에서 x2까지 증가한 거야. 이만큼 증가한 거야. x값은. 그때 y값은 y1에서, 이게 y1이죠. 그죠? y1에서 어디까지 증가했습니까? y2까지 증가했죠. 그죠? 얘가 y2고요. 여기 y1이에요. 자, 증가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증가량은 여기서, 지금 여기에서 요만큼까지 올라왔죠. 그죠? 이만큼 증가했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뭐라 한다? 얘는 y2-y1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자, 그러면 x가 얼만큼 증가했습니까? 얘 증가한 것은 x2-x1. 이게 x가 x1에서 x2까지 얼만큼 증가했느냐? 요만큼 증가했다. 요만큼 증가하고 y값은 어떻게 됩니까? y1에서 y2 여기까지 증가했으니까 이만큼 증가했죠. 그럼 얘는 y2에서 y1을 뺀 거죠. 그럼 얘는 y 증가량 y2-y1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요거 어떻게 됩니까? 얘는 요게 바로 기울기가 되는 거예요. 자, 기울기가 A가 되는 걸 한번 제가 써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x1, y1인데, 자, 여기다 x1, y1은 뭡니까? 여기다가 y1은 뭡니까? 여기다가 x1을 대입했을 때, x 대신에 x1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이 바로 뭡니까? y1 함수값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X 대신에 x2 대입했을 때 나온 값이 y2죠. Ax2 더하기 b죠. 자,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빼볼게요. 자, 빼봅니다. x2-x1에, 자, y2는 요거죠, 그죠? 얘는 ax2 더하기 b에 빼기 ax1 더하기 b죠. 자, 그럼 얘 전개해 볼게요. 어떻게 나오는 거 볼게요. x1, x2 빼기 x1. 그 다음에 얘는 ax2 플러스 b에, 자, 전개합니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x1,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마지막 정리해 봅니다. x2 마이너스 x1에, 자, b는 날아가죠, 그죠? 자, 그러면 얘 남은 거 뭡니까? 얘는 ax2하고 빼기 ax1이 남았죠. 자, 얘 a로 묶으면요, 분배 법칙 아시죠? x2 마이너스 x1이 돼요. ax2 마이너스 ax1. 그럼 얘 어떻게 쓰세요? ax2 마이너스 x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약분되죠, 이거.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죠. 그럼 남는 게 뭡니까? A가 되겠죠. 아하, x의 증가분분의 y의 증가분이 기울기인데 그 기울기를 따져보니까 결국 뭡니까? A가 되더라. 그래서 이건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은 그게 기울기인데 그 값이 결국 뭡니까? A가 되더라. A가 되더라. 되겠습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기울기를 이렇게 증명을 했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해서 아, 결국은 뭐 이렇게까지 증명 안 해도 됩니다. 요거만 알면 돼요. 아, x의 계수가 기울기구나. 즉 x의 증가분분의 y의 증가분, 이것이 기울기인데 그 값이 결국은 a 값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예를 들어서 y는 2x-4 그래프를 생각해 볼게요. 자, 얘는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 이렇게 됩니다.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는, 자, 얘는 x가, 자, 얘 x절편 어떻게 되죠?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 그죠? y가 0일 때 x값. 그러니까 x는 뭡니까? 2죠. X절편, 그죠? 자, y절편은, 자, 아시죠? Y절편은요, x가 0일 때 y값은 항상 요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4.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X절편은 2이고, 그죠? Y절편은 마이너스 4예요. 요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0, 마이너스 4를 지나고 얘는 2, 0를 지나는 이런 놈이에요. 이런 놈이에요. 이런 그래프가 바로 어떻게 된다?
얘가 y는 2x-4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요, 한번 보실게요. 요게 식을 그대로 써볼게요. 여기서요. 자, 어떻게 쓰냐면요. 요거 x가 자, 1일 때는 y는 어떻게 됩니까? X가 1일 때 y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0부터 마이너스 1부터 할까요? 마이너스 1부터 할게요. 자, x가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됩니까? Y는 2 곱하기 마이너스 1 빼기 4니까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2 빼기 4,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얘 마이너스 6. 자, x가 0일 때는 어떻게 되죠? X가 0일 때? X가 0 대입하면 0 빼기 4니까 마이너스 4야. X가 1이면 2 빼기 4니까 마이너스 2죠. X가 2면 2 곱하기 2는 4죠. 4 빼기 4는 0이 되겠죠. 자, 또 더 해볼까요? X가 3이면 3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2가 되죠. 그죠? 이렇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쭉 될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런데 보시면요. 자, 보세요. X가 1만큼 증가하면, 자, 1만큼 증가했죠. 그죠? 증가. 그럼 y는 얼마만큼 증가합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2가 됐다는 소리는 뭐죠? 2만큼 증가했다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 이것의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이것의 기울기는 x의 증가분분의, 자, x가 얼만큼? 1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얼만큼? 2만큼 증가했어. 마이너스 4에서 0에서 1까지만 1만큼 증가한 거야, x가. 그동안 y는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2야. 2만큼 증가했다는 소리. 이게 바로 기울기예요. 우리가 알고 있었죠. 2가 된다는 거. 또는 x가 2만큼 증가해 볼게요. 플러스 2만큼. 그럼 y는 얼만큼입니까? 마이너스 4에서 0까지는 얼마입니까? 플러스 4만큼 증가한 거죠. 그죠? 그럼 얘는 x의 증가분이 2일 때 y 증가는 4야. 물론 기울기는 2가 되겠지. 그죠? 자, 마찬가지로 x가 3만큼 증가해 볼게요. 자, 0에서 3만큼 증가할게요. 그럼 y는 0에서 3만큼 증가하는 동안 마이너스 4에서 2까지죠. 그죠? 마이너스 4에서 2까지라는 건 뭐죠? 6만큼 증가한 거죠. 그죠? 얘는 3만큼 증가하는 동안 6만큼 증가했다. 다 뭐죠? 기울기 2죠. 그죠? 어떻게 잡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울기 x의 계수가 바로 이 1차 함수의 기울기가 된다. X의 값의 증가량분의 y 값의 증가량은 바로 x의 계수가 된다. 기울기라는 거죠. 자, 이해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프는 이렇게 됐어요. 되겠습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 여러분들 0에서 예를 들면 1만큼 증가한다. 1일 때 얼마냐면요. 요 점이 x가 1일 때 얘가 마이너스 2였거든요. 그러면 얘가 0에서 1만큼 증가하는 동안 얘는 마이너스 4에서 이만큼 증가했죠. 요거 이만큼 증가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잖아요. 요거 1만큼 증가하는 동안, 그래서 1분의 2 기울기가 얼마? 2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얘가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얘는 4만큼 증가했죠. 이거분의 이거에도 기울기 똑같이 2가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는 개념 코코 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 코코. 자, 개념 코코. 자, 1번. 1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안에 알맞는 수를 써놓고 그래프 기울기를 구해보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1번 그래프가요, 이렇게 그려졌어요. 자, 어떻게 그려져 있냐면, 자, 잘 볼게요. 얘가 요거 0,1, 요거 1이야, 요거 1, 0,1이야. 여기를 지나고 어떻게 됩니까? 보시니까 4만큼 증가하는 동안, 이렇게 플러스 4만큼 증가하는 동안 x가, y는 여기서 1에서 얘 0,1이거든요. 1에서 얼마큼 증가하냐면 3만큼 증가했다. 3만큼. 플러스 3만큼 증가했다. 그러면 요 점이 얼마 된다는 소리입니까? 요 점이 x가 4만큼 증가했으니까 4가 되고, 그죠? y는 3만큼 증가했죠, 그죠? 그러면 1에서 3만큼 증가한 거니까 y값도 4가 되겠죠. 이런 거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요렇게 지금 껐다는 소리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됐다는 소리죠. 자, 요 점과 요 점이 주어진 거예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x가 4만큼 증가한다. 증가량 이만큼 동안 y 증가된 건 3이야. 이게 바로 기울기죠. 그죠? 그래서 이것의 기울기는 4분의 3이다. x가 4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3만큼 증가했다. 기울기는 4분의 3 이렇게 되고요. 자, 두 번째 거 그래프 기울기 볼까? 자, 두 번째 거를 보면요. 자, 어떻게 됩니까? 그래프 점 찍은 게 어디에 되어 있습니까? 아, 여기 2일 때 얼마 되어 있습니까? 요거 마이너스 1 되어 있네요. 그죠? 자, 요거가 2, 마이너스 1이네요. 자, 또 점 찍힌 게 딱 보이는 게 뭡니까? 아, 여기 있네요. 0,3, 0,3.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럼 두 놈을 연결한 거, 그죠? 요 직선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요. 자, 얘 기울기는 어떻게 되냐? 자, 기울기를 볼까요? 기울기는 x의 증가분 어떻게 됩니까? 얘 x가 0에서 이만큼 증가했죠. 그렇죠? X가 0에서 시작했잖아요. 0에서 이만큼 증가했어. 얼만큼 증가했습니까? 얘는 증가분이 2야. 자, y는요. X가 0일 때 y 3이었거든요. X가 2일 때 y 마이너스 1이거든요. 여러분, 얘는 x가 0에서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얼만큼 증가했습니까? 여러분, 3에서 마이너스 1이 됐다는 소리는 마이너스 4만큼 증가했다는 소리예요. 마이너스 4만큼 증가했다. 자, 마이너스 4만큼 증가했다. 증가했다. 이 말은 뭐하고 냐면요.
4만큼 뭐가 같아요? 감소했다. 이 말과 똑같습니다. 자, 4만큼 감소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마이너스 4만큼 증가했다. 그러면 얘는 뭐로 쓸 수 있습니까? 마이너스 4 쓰면 되겠죠. 그럼 얘 기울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즉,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예요. 즉, x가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마이너스 4만큼 감소하는 거예요. 또는 마이너스 4만큼 증가했다. 마이너스 4만큼 증가했다는 소리는 4만큼 감소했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이런 소리죠. 그 비율은 이렇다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된다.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요, 앞에 우리가 기울기를 정할 때 또 이렇게 됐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x2, 자, 두 점 x1, y1이 있고 한 점 x2, y2가 있으면, 자, 아까 한 겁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거요. 이렇게 됐을 때 요 점이 x1, y1, 요 점이 x2, y2 이랬을 때 이거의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분의 이거였죠. 그죠? 요게 바로 x2-x1이고 요것이 y2-y1이다. 그래서 기울기 이거분의 이거였어요. 그러면 다시 말해서 두 점이잖아요. 그죠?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되느냐? 두 점에 있는, 여러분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이 바로 일차함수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자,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를 구해볼까요? 자, 기울기는요, 어떻게 하냐면요, x2 마이너스 x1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y2 마이너스 y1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기울기입니다. 무조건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런데 선생님 얘요, 이렇게 쓰면 안 될까요? 자, 요거 마이너스를 빼고요. x1 빼기 x2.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1 플러스 x2 되죠. 그죠? 똑같죠. 그죠? 얘 x2 빼기 x1 똑같죠? 얘도 마이너스를 빼가지고 y1 빼기 y2로 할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도 똑같이 마이너스 1 플러스 y2 되죠. 그죠? 얘랑 얘랑 똑같은 식이에요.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약분할 수 있죠. 아하, 결국 무슨 말입니까? 얘는요, 이것 빼기 이거 분의 이것 빼기 이거 해도 되지만 어떻게 해도 된다고요? 이것 빼기 이거 분의 해도 똑같이 나온다는 거야. 대신 순서는 y1, x1, x2면 y1, y2 이렇게 해야 돼요. x2, x1이면 y2, y1 이렇게 해야 되고요. 자, 이것이 바로 뭐다? 기울기다. 두 점이 주었을 때 기울기다. 자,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2번을 보면요. 2번 볼게요. 2번. 2번에 1번. 두 점을 지나는 1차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하라. 자, 어느 점을 지났습니까? 2,10과 어딜 지났습니까? 0,2를 지났어. 자, 그러면 기울기를 구해볼게요. 기울기. 자, 두 점을 지나는 1차함수의 기울기는 x2-x1분의 이걸 x2로 잡을게요. 아무거나 잡으면 돼. x2-x1분의 y2-y1. 순서대로 이거 빼기 이거는 이거 빼기 이거 해야 돼요. 순서대로 해야 돼요. 자, 그럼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2고요. 얘는 마이너스 8이니까 4가 되겠죠. 즉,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1차 함수의 기울기는 이거다. 즉, 얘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의 x의 계수가 4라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자, 물론 얘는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했죠. 그죠? 이것 빼기 이거 해도 돼요. 그러면 이것 빼기 이거 했으면 이것 빼기 이거 해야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2분의 8. 똑같이 4 나오죠. 그죠? 이렇게 된다. 자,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 두 번째요. 두 번째. 0,1과 5, 마이너스 5를 지난다. 자, 기울기를 구해볼게요. 기울기. 자, 기울기는 이것 빼기 이거. 5 빼기 0에. 이번에 이것 빼기 이거. 이것 빼기 이거 있으면 이것 빼기 이거 해야 돼요. 마이너스 5 빼기 1이다. 자, 그럼 얘는 5가 되고요. 자, 마이너스 5 빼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이 됩니다. 기울기는 5분의 마이너스 6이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 세 번째도 해볼까요? 세 번째. 세 번째, 4,7과 마이너스 1,2를 지나는 직선, 즉 1차 함수의 기울기 구하라. 자, 기울기는요, 어떻게 됩니까? 이것 빼기 이거, 이것 빼기 이거, 이것 빼기 이거 있으면 반드시 이것 빼기 이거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럼 얘는 마이너스 5고 2 빼기 7은 마이너스 5니까 기울기는 1이 된다 하는 거고요. 자, 네 번째 볼게요. 네 번째. 네 번째 3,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3,6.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것 빼기 이거분의 마이너스 3 빼기 3. 이것 빼기 이거. 6 빼기 빼기 4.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6. 6, 자, 6 빼기 빼기 4는 뭐죠? 6 더하기 4가 되겠죠. 그죠? 10이 되네요. 자, 그럼 얘는 뭡니까? 2로 나누면 마이너스 3분의 5가 된다. 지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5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됐고요. 이제는 3번을 보겠습니다. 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보니까요. 얘가 y는 3x 플러스 1이다. 자, 이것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건데요. 먼저 뭡니까? 기울기부터 알아야죠. 그죠? 기울기. 자, 기울기는 뭡니까? 기울기는 뭐냐? X의 계수가 기울기니까 기울기 3이에요.
자, y절편은 뭡니까? y절편? y절편은 x가 0일 때 y값이니까 2고요. 그죠? 그래서 아까처럼 그래프를 그리는데 x절편과 y절편을 구해서 두 점 연결한 거하고 이제 y절편 구하고 기울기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요번에는요, x절편, y절편을 이용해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요번에는 y절편과 기울기를 이용해서 얘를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어떻게 되냐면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보세요. y절편 얼마입니까? 1이죠. 그죠? 그러면 y절편이 1이라는 것은 뭡니까? x가 0일 때 y 1이라는 요 점을 지나는 거예요. 그죠? 근데 기울기가 3이거든요. 기울기가 3이 뭡니까? x가 1만큼 증가하는 동안, 자, 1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얼마만큼 증가해야 됩니까? 3만큼. 하나, 둘, 셋. 3만큼 증가해야 돼요. 플러스 3만큼 증가해야 돼요. 그렇죠? x가 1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3만큼 증가해야 돼요. 그럼 요 점은 뭐가 됩니까? x가 1만큼이니까 1, y는 1에서 3만큼 증가해서 4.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기울기는 뭐죠? x가 1만큼 증가할 때 y가 3만큼 증가한다. x가 1만큼 증가할 때 y가 3만큼 증가한다. 그러면 요건 x는 1이 되고, 그죠? y는 1에서 3만큼 해서 4가 된다. 1,4를 지나는 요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기울기와 y절편 가지고 그래프를 그렸고요. 자, 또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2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원래 첫 번째, 자, 두 가지 방법 다 써볼게요. 첫 번째, x절편은 얼마냐? x절편, y절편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이죠. y가 0일 때 x값이에요. 자, 그러면 얘 이항하면 2분의 1x는 마이너스 2. 그래서 x는 마이너스 4. 즉, x절편은 마이너스 4고. 자, y절편이 쉽죠? y절편은 뭡니까? x가 0일 때 y값이니까 마이너스 2예요. 그래서 x절편, y절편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면요. 자, 이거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어떻게 되냐면요. 얘는 x절편, y절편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면, 자, x절편 마이너스 4고요. 마이너스 4. 자, 이게 마이너스 4. 즉, 무슨 말입니까? 마이너스 4, 0을 지난다는 소리고요. y절편 마이너스 2거든요. 그럼 얘는 뭐죠? 마이너스 2야. 그러면 0, 마이너스 2를 지난다는 소리야. 그럼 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 자, 그러면 얘가 바로 뭡니까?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2 그래프가 되는 거야. 자, 요번에는 x절편, y절편을 이용하지 않고 뭘 이용한다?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자, 기울기는 뭐죠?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죠? X의 계수니까. 자, y절편은 뭐죠? 마이너스 2죠. 자, 그러면 이 방법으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리냐면요. 자, y절편과 기울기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때는요. 먼저 y절편을 먼저 이용한다. y절편 뭐죠? 여기죠. 자, 여기서 찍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건 뭡니까? X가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x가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마이너스 이만큼 감소, 1만큼 감소하는 거죠. 즉, x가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얘는 마이너스 1만큼 증가한다. 즉, 1만큼 감소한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리면요. x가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이만큼 증가, 플러스 이만큼. 얼마큼 감소? 1만큼 감소. 얼마큼? 1만큼 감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 점과 y절편을 연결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게 된다는 거예요. 똑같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우리가 편하게 뭐 x절편, y절편 가지고 그려도 되고요. 기울기 y절편을 먼저 그려놓고 0, 마이너스 2 그리고 x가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얘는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자, x값은 증가하는 게 표시하는 게 좋습니다. Y는 1만큼 감소한다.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1만큼 감소한다. 그러면 요 점은 어떻게 될까요? X가 0에서 이만큼 증가했으니까 2가 되고 x값은요. Y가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에 2에서 1만큼 감소했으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즉 2, 마이너스 3을 지난다. 이렇게. 그래서 2, 마이너스 3 돼요. 실제로 대입해보세요. 이 위의 점입니다. X 대신에 뭐를 대입한다? 2를 대입해보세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1 빼기 2잖아요. 마이너스 3이죠. Y가. 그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된다. 그래서 x절편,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 그린 거와 y절편과 기울기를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다. 되겠죠?